우리 친구 하나는 휴가 나왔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배가 끊기고 못 와갖고 그 같이 있다가 다시 복귀하라 해가 복귀하고 이랬다 하던데. 칠 번은 A점을 지나고 평면에 평행한 평면 알파의 방정식을 구하여라. 이거 할 것도 없죠, 이거는.
네.
맞죠?
네.
이게 뭐라더라, 이게?
평, 그거요. 그, 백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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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벡터.
법선 벡터다, 맞죠? 맞죠?
네.
네.
이놈에 평행하면은 요놈도 요거는 똑같다는 얘기잖아, 맞죠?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되노? 이것도 이 엑스 빼기 삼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 엑스 와이 삼 제트 플러스 케이는
빵.
빵.
빵 하면 되나?
삼 마이너스 이, 사.
이거 집어넣으니까 삼 넣으면 육 마이너스 이, 사, 삼, 십이, 마이너스 십이 맞죠?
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십이, 예.
그럼 이거 마이너스 팔이니까 얼마 들어가야 돼? 팔만 들어가면 답이다 이 말이야.
팔, 예.
됐죠? 그 다음에
그 다음에, 이거는 뭐,
이 번은 이 번은 A점이 일, 일, 일을 지나고 또 두 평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이 제트 삼하고 이 엑스 플러스 와이 플러스 제트는 영하고요.
일, 일,
여기에 각각 수직인 평면 베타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래놨네.
깍수.
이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?
왜요?
이거 두 개에 각각 다 수직이라 그랬다, 맞지?
네, 네,
맞나? 그러면 이것도 수직돼야 돼, 이것도 수직돼야 되니까 우리가 찾는 걸 모르니까 어떻게 잡을까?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플러스 디는 빵이라고 잡아볼까?
응? 네, 네.
맞지?
네.
그러면은 일단은 이놈이 뭐를 지나가야 돼?
일일일.
일일일 지나가면 일일일 집어넣을 수 있지.
네.
그러면은 얼마 나오노?
다 더하면 영.
A, B, C, D는 빵 하나 나오지.
네.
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할 수 있노? 수직이니까.
음,
각각의 수직이랬다 이거.
네.
어, 평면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 하고 전부 다 각각의 수직이라 그랬다. 어떻게 하면 되노?
네, 네. 껐어요.
요놈의 벡터, 우리가 지금 뭐 A, B, C하고 요놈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하고 어떻게 나와야 되노? 수직이면은
아,
내직이 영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?
그쵸.
그럼 이거 바로 해보자 이거. 이거 첫 번째 거는 뭘로 하면 되노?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씨 이게 영이죠.
네.
그럼 이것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거는 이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지.
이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. 네, 네.
됐죠? 어? 미지수가 네 개인데 식이 세 개밖에 없네?
그렇죠?
풀어 못 풀어?
풀어요.
이거는 풀지. 왜? 여기서 얘기하는 A, B, C가 영 되면 되나 안 되나?
안 되지.
안 돼요.
영 되면 안 되잖아.
네.
그래서 이거는 만들 수가 있어. 이거 두 개를 먼저 일단 해보면은 더하기 해보면은 삼 에이 마이너스 C는 영이니까 C는 삼 에이하고 같네.
삼 에이.
예.
네.
이 말은 뭐고 전부 다 A로 통일시키보자 이 말하고 같아. 어, B다 B.
맞아요. 음.
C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얼마 되느냐. 여기다, 여기다가 A 집어넣으면 삼 에이 넣으면 오 에이 되겠지.
오 에이 더하기 B는 영.
오 에이 더하기 B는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오 에이 할 수 있고, 이 두 개를 첫 번째에다가 집어넣어 보니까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오 에이, C가 삼 에이, 그 다음에 D는 영이니까
B는 마이너스 오 에이. 네. 네.
빵.
D는 얼마?
A.
A. 이 식을 여기다가 다 집어넣자.
네.
네.
됐나? 다 집어넣으면 되나?
네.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비 오 에이와이
에이엑스 B가 마이너스 오 에이 와이, 그 다음에 C가
음.
플러스 삼 에이
플러스 삼 에이 제트, D가 A는 영.
플러스 A 영.
따라서 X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 제트 플러스 일은 빵 이렇게 되겠네.
음.
A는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다 말이지.
그렇죠.
됐나?
와.
다시 끝나?
마을전.
밑에 거 문제.
문제.
아.